뭐 키는 굽신이면 160이에요. 굽신이면 평균이니까. 그리고 제 MBTI는 <laughs> 앙증맞으시네? 앙증맞으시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 근데 나 그렇게 안 작아 보여. 님들. 그리고 제 MBTI ISTJ죠. ISTJ 저는 태어나서 MBTI가 바뀐 적이 없어요. 약간 합방 같은 거 할 때 이제 그럴 때 엔간해서는 뭘 하든지 아 그랬어, 아 그랬구나 이러면서 되게 오구오구 잘해주거든요. 근데 되게 싫어하더라 다들. 되게 되게 싫어하더라. 왜? 나 딴에는 열심히 리액션 해준 건데 공감 공감 완전 F. 아, 진짜 그랬어? 아유 그랬어. 아이고 서운했겠네. 너무하다. T도 살게 해주라. 학습했잖아. 학습해왔잖아. 인정해주라. 강정은 제 별명이었고요. 런은 테일즈 런너의 그 런에서 따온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강정런이에요. 근데 이거는 진짜 대충 만든 거고 중간에 바꾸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정이 들어버렸어. 이 이름에 정이 들어버렸어. 그때 바꿨어야 되는데. 일단 제 프로필은 여기까지고요. 자, 제 격변을 겪고 있는 와중에 트위치 복귀이신데 방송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거는 조금 괜찮은 질문이죠. 진짜 이런 질문 받기 쉽지 않아. 치지직이랑 아프리카 계정은 다 만들어 놨고요. 아, 이거를 저번에 테스트 방송 하면서 치지직이 일단 유입은 많았어. 그리고 지금 동시 송출로만 하기에는 아프리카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들만의 세계가 있어. 그러니까 그들만의 플랫폼이야. 마지막 3D로 돌아오시는데 3D 모델링을 통해 하고 싶으신 거나 계획하고 계신 컨텐츠 있으신가요? 내가 왜 3D로 돌아왔나? 다양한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지. 이게 크게 있었어요. 제가 이거 그걸 뭐라고 하지? 뭐라 하지? 그래서 3D 모델링이니까 좀 더 움직임이 자유롭죠? 그리고 뭐 VR 챗도 있어가지고 그걸로 아마 좀 더 다양한 컨텐츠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내가 아직 VR 챗을 잘 몰라가지고 공부해야 돼. 님들한테 많이 배워야 돼. 다양하게 많이 물어보고 그럴 예정입니다.